네, 이제 완성된 오코노미야끼를 어, 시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코노미야끼를 감자, 이거는 포인트는 감자 전분 두 스푼에 들어간 오코노미야끼입니다. 같이 먹을 것은 라또, 라또랑 그리고 유산균의 보교 나박지, 나박김치입니다.
나박김치.
유산균이 듬뿍듬뿍 들어있는, 그리고 락토바실라스균이 듬뿍 들어있는 낫또입니다. 이것은 이제 맛있게 만들어 놓은 어, 오코노미야끼인데, 오코노미야끼에 일단 밀가루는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밀가루 대신에 감자 전분 두 숟가락 정도가 들어간 오코노미야끼입니다. 그러면 이제 맛을 보도록,
십자가로 잘랐습니다. 예수님 잘 믿으세요. 십자가는 예수님의 상징입니다.
예수님의 상징 같은 소리 하지만 일단은 이렇게 이렇게
어, 피자 같은 요꼬마라이.
피자같이 잘 된 오코노미야끼 한 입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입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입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어제 먹었던, 어제 먹은 게 뭐였죠? 오트밀, 오트밀 오코노미야끼보단 나은 것 같습니다. 끝!